당신을 위한 초고속 쇼핑 리뷰, 리뷰 비교 분석부터 최신 상품 순위까지 요약해드려요. 오 위입니다. 갤럭시 S 이십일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S급 리퍼폰은 상태가 뛰어나고 만족도가 높습니다. 충전기와 케이스도 제공되어 기분 좋게 사용 중이고 가성비 좋은 선택이었습니다. 사 위입니다. 갤럭시 S 이십일 플러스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공기계는 안전하게 배송되었고 상태도 매우 만족스럽습니다. 저렴한 가격에 좋은 품질을 제공하여 중고폰 구매를 추천하고 싶습니다. 삼 위입니다. 갤럭시 S 이십일 중고폰 구매 후 만족도가 높습니다. 깨끗한 상태와 유용한 액세서리 덕분에 기분 좋은 경험이었습니다. 가격도 저렴해 가성비가 뛰어나네요. 이 위입니다. 갤럭시 S 이십일 중고폰은 새 폰처럼 깨끗하고 만족스러워요. 가성비가 뛰어나고 덕분에 착한 가격에 좋은 제품을 구입했답니다. 가성비 좋은 스마트폰을 찾는 이들에게 추천하는 제품이에요. 일 위입니다. 갤럭시 S 이십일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리퍼폰. 가격도 합리적이며 상태도 양호해 만족스러운 구매였어요. 기대 이상으로 깔끔하고 기능도 제대로 작동해 기쁩니다. 중고폰을 고민하는 분들에게 추천해요.